캐나다 이민 희소식. 캐나다 이민부가 약 사 개월 만에 Express Entry 교육 카테고리 추첨을 재개하였습니다. 추첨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 일, 대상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 일 UTC 기준 오전 네 시 이십사 분 이전 이 프로필을 제출한 신청자, 초청장 수 이천오백 명에게 초청장 발급, 최저 CRS 점수 커트라인 사백육십이 점, 이전 추첨은 초청장 천 명, 커트라인 사백칠십구 점. 이번 추첨에서는 점수가 십칠 점 하락하고 초청장 수도 이 점 오 배 증가하여 더 많은 지원자들에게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이번 추첨의 의미와 시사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교육 카테고리 기반 이민의 재개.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격 도입된 카테고리 기반 추첨 중 하나인 교육 카테고리가 다시 시행되며 학업 배경을 갖춘 이민 희망자들에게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두 번째, 점수 진입 장벽의 완화. 기존보다 낮은 CRS 점수로 초청장이 발급되며 점수가 사백육십 점대인 지원자들에게도 실질적인 기회가 생긴 상황입니다. 세 번째, 준비의 타이밍이 중요. 이번 추첨은 프로필 제출 시점이 중요한 기준이 되었기 때문에 미리미리 Express Entry 프로필을 등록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유리합니다. 이번 교육 카테고리 추첨은 점수 진입 장벽이 완화되고 초청장이 확대되었다는 점에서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Express Entry를 통해 캐나다 이민을 준비 중이신 분들께는 지금이 중요한 기회일 수 있습니다. 현재 가지고 계신 학업 배경이 교육 카테고리에 지원 자격이 되는지 궁금하시다면 혹은 ECE 등 교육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프로그램 등을 전문가와 함께 알아보고 무료 상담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육공사 육팔이 칠삼공팔로 전화 혹은 카톡 아이디 유브이에이엔유 이천십사를 추가하여 우벤유로 연락주세요.